최근 건물 외벽에서 철근이 누락된 것으로 확인된 인천 검단신도시 에이에이 이십일 블럭 아파트 입주 예정자들이 엘에이치의 전면 재시공을 촉구했습니다. 이들은 엘에이치의 부실 시공에 대해 졸속적으로 조치하지 말고 책임지고 전면 철거해 재시공할 것을 요청했습니다. 윤창민 기자가 이날의 현장을 담았습니다.
여느 때보다 추웠던 지난 이십사일, 오백여 명의 시민들이 엘에이치 인천지역본부 앞에 모였습니다. 이들은 따뜻한 내 집 마련을 꿈꾸던 검단신도시 에이에이 이십일 블럭 입주 예정자들입니다. 검단 에이에이 이십일 블럭 아파트는 이천이십오년 유월 천이백이십사 가구 규모로 조성될 예정인 대규모 단지로 입주 예정자 대부분은 신혼부부 등 젊은 연령층이 대부분입니다. 그런데 해당 아파트가 지난 유월 감리단에서 실시한 안전점검에서 주거동 외벽의 철근 누락 사실이 확인돼 입주 예정자들은 큰 혼란에 휩싸였습니다. 아파트 단지 열세 개 동 가운데 네 개 동의 지하 벽체 부분 여섯 곳에서 철근이 원래 들어가야 할 양의 칠십 퍼센트가 누락된 겁니다. 오에서 칠 층 높이에서 현재 공사가 중단된 상황. 입주 예정자들은 안전하지 않은 아파트에 살 수 없다면서 전면 재시공을 요청했습니다. 국정감사 과정에서 이한준 엘에이치 사장이 전면 재시공을 약속한 만큼 이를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입주 예정자들은 그러나 엘에이치가 그 약속을 어기고 안전진단을 먼저 하겠다는 입장을 보이고 있다면서 단순히 구조물 보강에 그치지 말고 입주 예정자들의 목소리를 반영해 책임지고 열세 개 동 모두 전면 철거 후 재시공할 것을 요구했습니다.
아파트를 짓는데 기초가 되는 철근이 칠십 퍼센트가 빠졌다는데 어느 누가 불안하지 않겠으며 언제 무너질지도 모르는 그런 불안과 공포 속에서 내 가족을 데리고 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죽으러 가는 거야 다름없는데 무덤 속으로 사랑하는 나의 가족들을 데리고 들어가라는 겁니까?
이날 두 시간 가까이 진행된 집회에서 입주 예정자들은 엘에이치에 책임 있는 재시공을 요청함과 동시에 철근 누락에 관련된 관계자들의 중징계도 함께 요청했습니다. 포커스인천 윤창민입니다.